자, 안녕하세요. 신발을 사랑하는 사람들 조신사 반갑습니다.
양신사, 신사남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오늘은 저희가 어떤 상품을 들고 나왔냐면 뉴발란스 327. 벌써 뭐 아시는 분들은 벌써 고개 끄덕끄덕 하실 것 같은데, 뉴발란스 327 모델을 저희가 발매를 하기 때문에 들고 나왔습니다. 박수!
네, 뉴발란스 327 모델은 해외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컬러들이 나오고 있었는데 드디어 ABC마트 아트닷컴에서 정식으로 발매하게 되었습니다.
발매를 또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뉴발란스 모델 327이 뭐 발매된다고 해가지고 해외 사이트를 한번 봤어요. 그러니까 가격이 좀 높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
국내에서 신발을 못 사기 때문에 해외에서 대부분 직구로 구매하고 있는데 좀 프리미엄이 많이 붙어있는 상황입니다.
저희 에이비씨마트 아트닷컴에서 이거를 발매를 한다는데 한번 저기 복싱을 하셔서 한번 보여주십시오.
그럼 오늘 저희가 세 가지 모델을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. 이 외에도 더 많은 컬러들이 출시될 예정인데 오늘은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 컬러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한번 보여주십시오.
기존에 제가 봤던 뉴발란스랑 디자인 형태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
저도 가운데 있는 신발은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요거는 또 컬러감이 좀 강렬하네요. 아까 저 남색도 봤는데 스웨이드 재질이 약간 좀 틀린 것 같아요.
이 제품 자체가 레트로 스니커즈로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옛날 7, 80년대 유행했던 그런 레트로한 소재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제가 또 봤을 때 3톤으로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진한 회색, 조금 여린 남색, 안쪽 보시면 노란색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.
네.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신발 겉면에서 보는 디자인이랑 또 안쪽에서 봤을 때의 디자인이 좀 다르게 되어 있는데요. 여기 여자 사이즈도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 한번 보시겠어요?
네, 알겠습니다. 지금 요거는 240 사이즈네요. 요거는 또 여기 스웨이드 재질이 이건 매끈해요.
얘는 소재감도 짱짱한 느낌이 있고 이 스웨이드도 약간 누복에 가까울 정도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. 이 327 모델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327이라는 모델은 이번에 처음으로 런칭되긴 했지만 예전에 뉴발란스에 있던 320이라는 모델이랑 그리고 슈퍼콤프라는 또 뉴발란스의 클래식한 라인이 있는데 그 모델들의 디자인 다시 한번 재해석해서 출시된 모델이라고 합니다.
완전 레트로 감성인 건 맞죠?
네.
레트로 감성인 것 같습니다. 특징적인 게 저는 제가 봤을 때 솔 자체가 위까지 올라와가지고 뒷라인의 포인트를 좀 강하게 준 것 같아요.
327 모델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신발의 뒷면뿐만 아니라 신발의 앞쪽도 정면으로 보셨을 때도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는 디자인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
바닥 솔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옛날에 저희가 배드민턴이나 보면 고무창이라고 그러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 식으로 좀 미끄럼 방지식으로 좀 나온 것 같아요.
클래식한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가기 때문에 예전에 슈퍼콤프에서 봤던 동그라미 형태의 outsole 접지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. 뭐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예뻐 보이는 부분도 있고 바닥에 접지했을 때 덜 미끄럽고 안정적으로 착화가 가능한 디자인적인 요소라고도 생각합니다.
그리고 아까 박스 개봉하기 전에 한 번은 착화는 해봤거든요. 쿠션감이 되게 좋아요. 저는 아까 봤을 때 여기가 되게 높았거든요.
쿠션감 좋아요.
1, 일반 newbalance 신발 보면 뭐 러닝화는 되게 당연히 푹신하고 좋은 건 맞는데, 이거는 약간 조거 스타일로 나왔는데 시원하게
네, 디자인을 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신발의 위쪽은 레트로한 조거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midsole과 outsole 라인을 보시면 옛날에 그 레트로한 느낌이 아니라 현대식으로 다시 재해석해가지고 굉장히 cushioning이 좋고 러닝화 스타일의 현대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저는 발볼이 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데 약간 좀 저한테는 좀 작은 것 같더라고요.
요 디자인에 따라 틀리긴 하지만 사이즈가 230부터 280까지 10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 65, 70 정도를 신는 편인데 70을 신어야지 사이즈가 잘 맞는 것 같아요. 거의 정 사이즈로 가시거나 좀 애매하시면 한 반 사이즈 up 정도 하시면은 볼 쪽이나 이런 부분 넉넉하게 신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뭐 신발에 따라 소재가 다르긴 하지만 뭐 메쉬로 되어 있는 이런 소재들은 지금 여름에 신어도 예쁘게 스타일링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어퍼가 좀 약간 잘 빠져서 전 이쁠 것 같아요.
네,
지금 제가 알기로는 또 몇 가지 모델이 더 들어온다고 좀 알고 있는데,
맞습니다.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세 가지 모델 외에도 네 가지 컬러가 발매될 예정이 있고요.
그러면 이거를 다시 한번 정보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8월 8일 아트닷컴에서 런칭을 한다고 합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또 딴 곳에서는 런칭을 안 하나요?
일단 아트닷컴에서 8월 8일 정식으로 런칭을 하게 되고요. 그리고 일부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될 예정이 있고요. 그 자세한 정보는 여기 밑에 동영상 밑에 게시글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게시글로 또 남겨드리는데 혹시나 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해드릴게요.
이 327 모델 국내 정식 발매 기다리셨던 분들이 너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. ABC마트에 정식 런칭하게 되면은 첫날 바로 완판되지 않을까, 빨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기존에 기다렸던 분들이 좀 그런데 죄송하지만 빨리 접속하셔서 빨리 구매하시길 권장해드립니다. 세 가지 컬러는 미리 저희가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. 다음에는 알찬 정보와 좋은 상품을 가지고 리뷰를 하면서 발매 정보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저희 아트TV 항상 즐겨 봐주시기 바랍니다.